누군가와 대화를 한다거나 좋은 강연을 듣는다거나 아니면 내 인생 자서전을 쓰고 싶다고 할 때 이러한 것을 음성 기록만으로 해서 글로 변환시키는 방법이 있을까요? 시니어를 위한 나만의 비서 음성기록 클로바노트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인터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 그것을 녹음을 하고 누군가 전문가가 또 이것을 타이핑해서 글로 바꾸는 일들을 빈번하게 하는데요. 예전에는 녹음하거나 타이피스트가 기록하거나 이런 것들이 경쟁력이 되었던 기억들을 아마 시니어들은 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최근에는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이 모든 과정 녹음하고 그것을 글로 변환하는 과정이 쉬워집니다. 그 아주 단순한 방법을 같이 한번 찬찬히 보시겠습니다. 네이버에서 만든 클로바 노트라는 건데요. 이런 앱을 스마트폰에 다운로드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려우시면 가족이나 누구에게 부탁을 해서 한번 받으시면요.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다운을 받고 누르게 되면 아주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클로바노트 요것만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기록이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없을 거고요. 그럼 새로운 것을 하겠다 그러면 요 아래 십자 드라이버를 누릅니다. 그리고 나서 그러고 이제 새 노트 만들기에 음성 녹음을 선택한다라고 음성 녹음을 하게 되면 바로 시작이 되는 거죠. 근데 아마 PC가 편하다라는 이런 안내문이 있고요. 전문가들은 PC로 하면 좋겠지만 저희는 스마트폰으로 단순히 시작하기와 음성 녹음을 하게 되면 바로 녹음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아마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고요. 끝나고 싶을 때는 요 아래 네모를 누르시고 종료할까요? 예, 이렇게 누르게 되면 종료가 되죠. 그리고 되면 음성의 종류를 선택해 주세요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일반 대화인지 회의인지 인터뷰인지 개인 메모인지 강연인지 전화 통화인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면 새로운 노트로 변환이 자동적으로 되게 되고요. 금방 이렇게 새로운 문장, 저 같은 경우는 한 줄을 했는데요. 이게 뭐 1시간짜리 녹음이라도 전혀 끄떡없을 정도로 모든 것을 아주 순식간에 정리해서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이렇게 간단히 끝나게 되는데 이것을 만약에 더 전문적인 작업을 해서 뭔가를 하겠다 그러면은 요 아래 여기부터 좀 어렵습니다. 이 세 개의 점이 있는데 이걸 누르시게 되면 이런 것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음성 기록을 다운로드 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형태로 될지 전문가들은 HWP나 이런 것들도 뭐 MS 워드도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다운로드를 받게 되면은 바로 이 문장이 깔끔하게 텍스트로 정리된 이러한 것들이 쭉 스크립트가 나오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또 누군가에게 공유를 한다면 뭐 아무거나 눌러보시면 좋은데요. 특히 여기 이제 공유 표시니까 이걸 누르게 되면은 자기가 원하는 앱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 번만 저와 같이 보실까요?
클로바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아래 십자 드라이버를 누르시고 음성 녹음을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녹음이 곧장 시작이 되고요. 그리고 종료하고 싶으면 아래 네모를 눌러서 종료할 거예요. 끝 이렇게 하게 되고, 그러면 음성 종류를 선택하신 후에 자동으로 새로운 노트로 변환이 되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말한 것이 나오게 되고, 이것을 어떻게 할지 다시 고민이 된다면 요 앞에 여기가 어려운데 세 개를 누르셔서 음성 기록을 다운로드 받는다. 그러면 그 형태를 무엇으로 할지가 나오게 되고, 그것을 다시 공유를 눌러서 전달을 하게 되면 그 기록이 바로 실시간으로 전달되는 아주 놀라운 기술입니다. 우리는 디지털 literacy 하면은 굉장히 거창하게 생각하는데, 이 디지털 literacy는 지금을 살아가는 기술이고요. 특히 젊은이들이 현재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손자녀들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바로 옆에 있는 기술입니다. 시니어들도 예전에는 뭐 하나 이런 작업을 하려면 타이피스트 있어야 됐고 녹음을 하시는 전문가도 있어야 됐고 뭐 여러 가지 분들이 필요하지만, 이제는 당신의 인터뷰나 강연이나 뭐 자서전이나 기록이나 이런 것들을 클로바 노트를 켜고 녹음하시고 전환해서 어딘가 쌓아두시면 바로 그 미래가 바로 여러분 옆에 있고, 이러한 기술은 생각보다 더 빨리 전환될 것이고 더 빨리 우리의 삶에 도움 있는 일상적인 것들로 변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